네, 11월 27일 월요일 항셍 매매 전략 알아보겠습니다. 금요일은 목요일 급등락 흐름 이후에 좀 쉬어가는 모양새 보였습니다. 5일선을 지지하고 오후에 기억나시겠지만 이틀 연속으로 상해 증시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. 근데 그 전날에는 마이너스 2% 넘어서 끝났고 금요일 날은 상해 증시 상승 전환해서 올라오면서 같이 상승 추세 유지했습니다. 요날 진폭은 222틱이었는데요. 변동성이 좀 감소돼서 시세 되돌림이 좀 많이 컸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좀 대응하기가 좀 짜증나죠. 이런 거는 완전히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. 네, 전일 야간 선물 종가는 0.41% 상승해서 303만.31, 3만 점이 아니라 3만 31로 마감했습니다. 31. 오늘 비추세 구간은 표시를 해드리면 29948, 948, 29948 파란색 표시. 이거 다섯째 별까지 풋 갈 때까지 포지션 유지합니다. 여기 밴드 하단 도달할 때 여기서 청산할까요? 전량 청산 다섯째 별이나 밴드 하단 3, 32. 한 20 풋 다섯째 별 1.53 도달 시 전량 청산합니다. 여기 셋째 별 깨거나 여기 쌍고점 만들고 저점, 직전 저점 깨면 매수할 수 있습니다. 보여가지고 설명하다가 잠깐 얘기했어요. 자, 비추세 구간은 29948에서 30085, 30085, 71이 오늘 볼린저 밴드 상단 가격인가요? 71, 그쵸. 85 가격 여기도 표시할게요. 이건 계산으로 나오는 오늘의 상하단 가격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확대를 해보면 이런 모양인데요. 확대하기보다는 축소해서, 봉을 축소해서 보면 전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오늘은 29948 30085 이 파란색 표시된 구간을 넘어가야 추세가 발생하게 됩니다. 찔렀다가 꼬리 달고 올라오고, 찔렀다가 다시 내려오고, 이러면 요 가운데서 이날처럼 되는 거예요. <laughs> 네. 금요일날.
꼬리가 생기면 일단 좀 경계를 하고, 꼬리 생기다가도 터지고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 항생이 재밌어요. 자, 그래서 요 구간 넘어갈 때 더 집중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고요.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 넘어가는 거 확인, 아래쪽으로는 전일 고가 깨면서 올라가서 시작해서 5일선, 요 5일선을 요거로 한번 표시를 해봤어요. 똑같게 색깔을 하니까 좀 이상해서 요건 5일선입니다. 그래서 5일선 깨고 내려가는가. 근데 각도가 좋아서 오늘도 5일선 크게 밀릴 것 같진 않죠? 근데 우리나라 장이 의외로 하락을 많이 하고 있어서 어떨지 모르겠네요. 지금 대만이 0.01 마이너스로 출발했습니다. 우리나라만 지금 혼자만 이렇게 하락하고 있어요. <laughs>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은 0.16% 상승 중, 일본 장도 0.23% 상승 중. 자, 오늘 hangseng 전략은요. 그래서 3만 13, 3만 13 기준으로, 네, 위로는 3만 45, 네, 3만 45 여기 돌파하면 매수, 아래로는 여기 29980 요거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을 일단 시작하고요. 요거보다 움직임이 한 방향으로 먼저 간다 그러면 여기나 그 위에 우리 표시한 오늘의 비추세 구간의 상단 돌파 시 매수해도 되고요. 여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이 아래쪽에 파란선 깨고 매도해도 됩니다. 예, 그렇게 전략 세워놓고 시가 이따가 나오면 14분에 나오면 다시 한번 수정 전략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hangseng 매매 전략이었습니다.